크리스마스라는 걸 인정하고 그날 행복하게 보낼 거야. 비치, 나는 나... 나... 아이 못하겠네 진짜. 아니 난 괜찮은데 그런 눈으로 쳐다들 보냐고 오늘 주제 혹시 뭐죠? <laughs> 솔로 편입니다. 솔로 아, 나 여기 내가 불린 게 수치스러워. <laughs> 그거 알아? 나 이거 2년째야. 어, 어. 좀 다르다. 솔로가 좋은 이유. 아, 아 솔로가 솔로. 좋은 이유. 부간 참시 방송 함께 하고 <laughs> 계십니다. 가만 히 있는 사람들은 불러다가 솔로가 좋은 이유를 말해보래. 이게 말입니까? <laughs> 아니 뭐예요? 2년 전에 불러놓고는 또 불렀어. 진짜 이거는 농락이야 농락. 매년 비슷한 사람만 부르는거 같아. <laughs> 설마 다음이 난가? <laughs> 아, 집에 오는 길은 홀로. <laughs> 올해 크리스마스도 좋 됐다! 우리가 또 옷을 뜯을 게 있는 순간, 네. 음... 네. 마음은 차가워지고 횡패화되었다이 말이야. 옆구리도 차갑다, 이 말이야. 12월 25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? 응? 음? 왜... 음? <laughs> 밥처먹고똥싸는또 다른 날? 24일날 그 맞아. 동면에 취했다가 26일날 가까스로 풀려나는. 안타깝게도 늘 눈을 뜨면 25일 <laughs> 오후 12시더라. 이런 외국 문물에 더 이상 슬퍼하지 않겠습니다. 음... 크리스마스라는 걸 인정하고 그날 행복하게 보낼 거야. 빨갛고 노랗고 하얀 날이잖아. 좌엽떡 네. 우허니큼부 앞소주 아. 이렇게 해가지고 대지파티 어. 하는 날이지 그날은. 어. 사실 촬영 날 기준으로 11월이잖아. 한달 남았잖아요? 한달 동안 우리 부단히. 왜냐면 혹시 알아? 내가 갑자기 23일 날 좋은 인연을 만나서 24일 날이랑 25일을 같이 보내게 될줄 어떻게 알아. DM 주세요. <laughs> DM 줘. 연애라는 거는 지극히 비생산적이고 환경을 파괴하는 그런 행 행위야. 키스할 때 애들이 얼마나 핵핵대? 이산화탄소. 아또 빙하에 갇혀 있는 북극곰을 아십니까? 환경 오염 때문에 나는 연애를 안 하고 있어. <laughs> 자유롭지? 그럼! 자, 자유의 몸이야 그럼 그럼 자유의 여신상이왜 인기가 많겠어? 그럼! 잘때 전화로 어. 먼저 자 먼저 끊어 아유. 이러고 있냐고 싫어 싫어 졸리면 자야지 나는 내 아침에 눈 떠가지고 출근을 5시에 해야 되는데 맨날 어 그래 어 그래 그래 음 자기 사랑해 이렇게 하다가 자면은 피곤하단 말이야 온느이보통은 되게 쓸데없는 말만 하고 있는 거야 <laughs> 뭐 했어? 아 그냥 자기 저녁 먹었어? 응 먹었어 당연히 먹었겠지 오후 9시인데 <laughs> 야 그걸 질문이라고 하는 거냐? 시간과 돈을 나한테 투자할 수 있다 어 그리고 <laughs> 아니 왜 콧물 쩍이는 <laughs> 게왜 콧물이 나서 그런 거야 오늘 선배들이랑 남자 선배는 일단 세 명이고 여자가 더 많아 이서 이런 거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 그런 거 필요 없이 솔로는 그냥 다갈수 있어 어! 응? 조금이라도 망설이고 계신다 그럼 바로 이별하세요 이거 그냥 솔로 권장 아니야? <laughs> 커뮤니티에서 발췌를 한 솔로의 효능에 대해서 <laughs> 가져와봤어 뭐 1번부터 18번까지 있는데 아무것도 없습니다 <laughs> 야 이런 거 올리지 마세요! 20세대 좋아요 눌러 놓은 거 봐. 뭐야? 아, 야 누가 졸랐냐? 야 솔로 나와. 나 홀로 집에 보면서 나 홀로 있기. <laughs> 배터리 시간이 늘어. 맞아 맞아. m 모안 해도 돼. 여자들은 아. 좀 중요하단 말이야. 응. 겨울철에 응. 남자친구가 없다. 그럼. 그 겨울은 털과 함께 보낼 수 있지 않나? 털이 사업보다 뜨뜻해! 그래서 털을 아, 적극 아, 기르는 걸 권장합니다. 제가 민초 다을까봐 불안하지 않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솔로인 거예요. 나는 개인적으로 말 여자친구가 민초를 먹었다. 3일 안 봐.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어도 그렇지, 그렇지. 민트 초코는 좀... 내가 좋아하는 이상한 나라에 솜사탕에 민초가 닿아있는 거난 먹을 수가 없어요! 난 아몬드 봉봉을 먹고 그래. 있는데 치한 맛이 난다고. 나는 여자친구가 민초면 헤어져. <laughs> 그것은 우리, 거야. 우리 연애가 지속될 수 없어. 너 민초 먹어? 당연하지. 오 p s 요새 겨울철이니까 옆구리가 시렵잖아. 아폭 안기는 걸 좋아하는데 폭 안길 수 있는 건 이제 우리 강아지밖에 없어. 나는 이렇게 안는 걸 원하는데 이렇게 그래. 안고 있어야 된다고. 손을 잡거나 포옹을 한다거나 뭐 뽀뽀를 한다거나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저들은 참 따뜻하게 겨울을 나고 있구나. 왜냐면 그건 사실 혼자는 못하는 거거든. 입술 뭐 안쪽으로 말아가지고. 첫아 <laughs> <laughs> SNS에다가 커플잠옷 입고 머리띠 음 해가지고 올린다고 아, 재밌어 진짜. 아 부러워가지고 음... 잠옷을 사놨어 너는 몸만 들어와. 내가 사았으니까 남들에게 자랑하고 싶은 것도 있고, 진짜 힘든 일도 있을 수 있잖아. 근데 그거에 대해서. 말할 사람이 있어. 또 요새는 말. 내 남자친구가 인스타그램이다. 전지 과도한 업데이트 업로드로 나들은 <laughs> 약간 공감을 할 수도 있고 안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쁜 속옷을 보면은 이걸 사고 싶었단 말이야. 근데 이게 볼 사람이 없으니까 안 사도 되는데 조금 부끄럽다. <laughs> 어, 앞으로 많이 사길 바래요. 예. 블랙핑크 제니님이 어. 우리를 위해 불러준 노래 있잖아. 나는 사랑. 야, 기죽지 마! 뭐 어때! 야 혼자 사는 게뭐 어때가지고 진짜 독거의 시대야. 러브 유어 셀프. 커플 필요 없어. 그 데이트 필요 없어. 크리스마스는 약간 좀 필요해. 다 필요해! 그냥 다 필요해! DM 줘. 나랑 연애할 사람? DM 줘. 역겹네요. 역겹네요. 솔로는 외롭지만 그 외로움이 결국 사람을 성숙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나도 이런 솔로... <laughs> 아이 못하겠네 진짜. <laughs> 아니, 난 괜찮은데 왜 자꾸 앞에서 그렇게 쳐다보세요? 난 괜찮다니까? 너싫어 너 아니 너 괜찮잖아. 너솔로크리스마스가 어려? 워 아니, 아니, 아니 나 괜찮아. 아 괜찮는데 왜 그런 눈으로 쳐다들 보냐고? 연인이다 생각하고. 음. 아 연인. 오케이 오케이. 어. 혹시 팔장 조금 껴도, 껴도 될까? 아 네. 아돈돈 어. 어. 벌기 힘들지. <웃음> <웃음> 아 여자 일부러 착깔 맞췄어요. 파란색, 빨간색으로. 맞아, 맞아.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부탁드려요. 수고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